이번 한국에서의 일정 중 엄마와 약 일주일간 일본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엄마가 올해 67세이신데요. 스터디 카페를 다니시며 혼자 열심히 일본어 공부를 하시거든요. 현지에서 조금이라도 연습해 보시라고 엄마를 모시고 일본 여행을 떠났습니다.
엄마가 이번에 일본 여행의 조건을 좀 세운 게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후지산을 보고 싶다. 신칸센을 타고 싶다. 에키벤토를 먹고 싶다. <laughs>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여행 루트를 짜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엄마랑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에 도착하자마자 첫 끼는 엄마가 좋아하는 튀긴 덮밥 텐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때, 엄마?
보시느라 맛있던데.
가지가 왜 이렇게 맛있어? 엄마도 가지 있어?
있어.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디저트로 딸기모찌를 먹으러 왔는데 딸기가 제철이 아니어서 그런지 딸기모찌가 없더라고요.
엄마 뭐 먹을래?
샤인머스켓 하나.
아, 나 딸기 먹고 싶은데.
근데 또 와라. 샤인머스켓이 하나 들어있다 뿐이야. 네가 더 맛있겠다.
하나밖에 없어?
응.
너 엄마가 고른 모나카?
코리 모나카.
코리가 밤이야?
어.
지금이 가을이라 밤 철이어서 그런가 봐.
그래서 그러구나.
완전 귀여워. 맛있다.
이날은 첫날이라 가볍게 돈키호테 한 바퀴 돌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패밀리마트 양말을 샀습니다. 추성훈 아저씨가 유튜브에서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은색은 제 거, 흰색은 남편 거. 일단 내일 신어보려고요. <laughs>
사랑스러운 내 딸.
안녕. 패밀리마트 양말 신었거든요? 엄마랑 저랑. 근데 진짜 편해요. 목이 길어서 따뜻하다고?
발목이 시릴 거다, 엄마 나이는.
엄마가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시다가 심심하실 때 문구점 둘러보는 게 일상의 소소한 재미거든요.
저희 엄마가 약간 문구류 이런 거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덕후? <laughs> 문구류 덕후래요.
그래서 도쿄 긴자에 있는 고급 문구점 이토야에 엄마를 모시고 왔습니다.
이거 촛불 마음에 든다, 엄마.
응.
가짜 촛불. 나 크리스마스 카드 사야 돼. 남편한테 줄 딱 맞는 크리스마스 카드를 찾았어요. 저희 남편이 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저희 엄마가 귀여운 스탬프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스탬프를 골라봤어요.
도토리 귀엽다, 도토리. 여기가 소금빵 맛집이래요. 이토야 갔다가 살짝 출출해져서 소금빵 하나 사러 왔습니다.
소금빵집에 가면 나는 부드러운 버터 냄새 아시나요? 순서를 기다리는데 군침이 줄줄 흐르더라고요.
맛있다. 뜨거울 때 식빵 한쪽만 뜯어 먹어보자. 나 이게 더 맛있다. 옛날 우리 급식 하던
급식에서 빵이 나왔어? 엄마 시절에?
학교에서, 응, 초등학교 때 급식빵 이런 거 그 맛 난다.
그래?
점심으로는 일본 라멘을 먹으러 왔는데요. 독서실처럼 되어 있는 특이한 좌석이 있는 이치란 라멘입니다.
어때, 엄마?
맛있다.
고기 맛있어? 그치, 고기 맛있지? 내가 얘기했잖아, 맛있다고.
이렇게 점심을 해결하고 엄마가 도쿄역을 꼭 구경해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이번 여행은 무조건 엄마가 보고 싶은 거 다 보는 게 목적이니까요. 엄마랑 도쿄역에 와봤습니다. 은행나무 풍경이 아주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자부 힐스라는 도쿄에 새로 생긴 쇼핑몰이 있는 주상복합 단지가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마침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리고 있어서 잠깐 구경해주고 쇼핑몰 구경도 하고 저녁으로는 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엄마가 먹고 싶어 했던 사시미도 시켰는데 너무 부드러워서 몇 번 씹으니까 바로 꿀떡 넘어가더라고요.
후지산 가는 후지카유 열차를 탔습니다.
에키벤이라고 하는 일본 기차 여행의 일부로 자리 잡은 도시락 문화. 엄마가 꼭 경험해보고 싶다고 하셔서요. 드디어 해봤습니다.
튀김이랑 계란말이랑 고기 완자 같아. 이거는 1480엔짜리였어. 돈가스랑 소고기.
엄마 덕분에 생각하지 못했던 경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엄마는 일본 기차역에서 다양한 종류의 도시락을 파는 것을 매우 신기해 하셨고요. 또 기차에서 도시락 먹는 것을 너무 재밌어 하셨습니다.
진짜 나는 너무 오늘 잘 고른 것 같다.
도쿄에서 기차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달리니 드디어 창밖으로 보이기 시작한 후지산. 오늘 에키벤 그리고 후지산까지 엄마의 버킷리스트 2개나 달성했습니다.
오늘 본 사람들 진짜 대박이겠다. 제대로 보이지?
단풍 축제 기간이어서 그런지 사람들도 많고 먹을 것도 곳곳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조금 불쾌한 경험을 했습니다. 엄마랑 걸어가는데 맞은편에서 제 나이 또래의 부부와 4살, 5살 난 남자아이 2명, 총 4명이 일렬로 걸어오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안 부딪히려고 몸을 비틀었는데 아이들 아빠가 고의로 제 어깨를 세차게 부딪히는 바람에 제가 걷고 있던 인도 보도블럭에서 차도로 떨어졌거든요. 만약에 차가 오고 있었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요즘 일본에서 여성들만 노려서 일부러 어깨를 충돌하는 식으로 마음속 깊은 분노를 표출하는 남성들이 사회적 이슈로 떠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행위를 부츠카리 오토코라고 한다고 합니다. 오늘 숙소는 객실에서 후지산이 보이는 일본식 료칸입니다.
투숙객들에게 무료로 티를 준다고 해서 따뜻한 차 한 잔도 즐겼고요. 숙소 뒤편은 일본식 정원으로 꾸며져 있어서 가볍게 산책하기에 좋았습니다. 그런데 또 족욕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들어가 봤죠. 이 숙소가 대욕장에서도 후지산이 보이는 걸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구름 한 점 없이 말끔하게 보이는 후지산을 보면서 하는 온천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너무 좋았습니다. 원래 물에 몸 담그면 입맛 더 도는 거 아시죠, 여러분? 온천하고 나서 오늘 저녁은 일본식 전통 코스 요리인 가이세키 요리를 먹었습니다.
엄마, 레몬 소금을 찍어 먹어봐봐. 사시미를.
레몬소금 하나 사갖고 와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지 않아?
비린내 가셔주네.
그지?
레몬 이렇게 뿌린 것처럼.
엄마랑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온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니까 정말 행복했습니다.
진짜 맛있다, 엄마. 그지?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중에 최고더라. 感動ですね。ごちそうさまでした。すごいです。막 다 붙였어.
저녁을 먹고 나니까 호텔 로비에서 일본 전통북 타이코 공연이 있어서 구경도 했고요. 와인 라운지에서 일본 와인도 즐겼습니다. 다음날 아침엔 구름이 잔뜩 껴서 후지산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기분 좋게 시작한 오늘 엄마의 버킷리스트 또 달성해 봐야겠죠. 바로 신칸센 타기. 저도 처음 타는 거라서 굉장히 기대가 됐습니다.
에키벤도 샀어요. 신칸센을 처음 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설레입니다. 楽しみですね.
그게 뭐야?
기대됩니다.
엄마 거는 건강생활 응원 벤또, 제 거는 마차밥 벤또.
이번 신칸센에서도 도시락을 사서 먹었는데요. 신칸센이 생각보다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멀미가 아주 심하게 나서 도시락을 반만 먹고 잠도 못 들고 교토까지 가는 2시간 반 내내 거의 죽다 살아났습니다. 다음날 택시를 타고 이동했는데 이날 엄마는 택시 운전사와 일본어로 대화를 하며 일본어 연습을 조금 하셨고요.
明日は神戸に行くと思います。
神戸ですか？
神戸。
교토가 말차로 유명하대요. 그래서 따뜻한 말차와 말차로 만든 디저트를 먹었는데 엄마가 너무 예쁘고 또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엄마 이거 마차 아이스크림 먹어봐.
파프 좀 먹어봐.
엄마 이거 좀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않아?
100% 말차네.
이번 여행에서 가장 기대됐던 교토 숙소인데요. 여기가 교토 시내랑도 가까워서 위치가 좋은데 전 객실 독채 숙소에 노천 욕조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요거 1, 2층을 다 우리가 쓰는 거야. <laughs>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거 화장실이구나.
그럼 화장실 나가면 내려와야 되냐?
그런가 봐. 올라가 봐봐. 우와.
미니바 음료는 모두 무료였습니다.
와.
호텔 전체가 옛날 일본식 거리처럼 꾸며져 있어서 사진 찍기에 딱이었어요. 그래서 엄마 사진도 많이 찍어드렸습니다. 일단 탕이 있으니까 몸을 좀 담궈봐야겠죠.
아, 좋다.
물에 몸을 담그니 역시나 귀신처럼 찾아오는 허기.
호텔 안에 있는 식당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규 오마카세 코스인데 여기서 고기를 구워주는 것 같고.
첫 코스로 나온 생고기가 제 입에 안 맞아서 남겼더니 다행히 구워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Can I cook?
Can you?
Yes.
Oh, yes, please, please, please. Much better.
아.
소꼬리 수프는 우리나라 꼬리곰탕이랑 맛이 비슷해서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이거는 소의 혀, 우설인데요. 제가 우설을 처음 먹는 거라 좀 걱정되더라고요. 혀를 먹는다는 게 조금 그랬는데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특히 저보다 엄마가 맛있게 드셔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엄마 나이에 소고기 먹으라 그러더라 맨날. 단백질.
모자란 말에 더 시켜줄게.
아.
이어서 나온 소고기 샤브샤브, 스키야키, 구이 모두 다 수준급이었고요. 마무리 식사로 국물에 밥 말아 먹으니까 딱이었고 디저트로는 우유 푸딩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푸딩이지? 생긴 거는 간장처럼 생긴. 아, 이 안에 이게 들어있구나.
근데 이 호텔이 음식을 잘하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식사 좀 보세요. 진짜 무슨 한 편의 그림 같지 않나요?
고베 비프가 유명하잖아요. 셰프님이 직접 앞에서 구워주는 약간 철판 요리 같은 스타일의 스테이크 집 같아요.
여기서는 소고기와 곁들일 마늘칩을 버터에 구워주는데 이게 킥이었어요. 이 마늘칩이 소고기 기름기를 싹 잡아주면서 아주 맛있더라고요.
가운데에 있는 게 저희가 시킨 고기입니다. 맛있어, 엄마?
고기가 무슨 솜사탕인 줄 알았어요. 진짜 부드럽고 고소하고 미쳤더라고요. 엄마는 이 고기를 이번 여행의 최고 식사로 꼽으셨습니다. 고베 야경이 일본 3대 야경에 꼽힌다고 해요. 그래서 항구 쪽으로 가봤는데 안 멋있는 건 아닌데 또 막 엄청 특별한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엄마랑 저는 소품 구경하는 걸 더 좋아해서 이거저거 구경 다니면서 고베에서의 마지막 밤을 즐겼습니다.
오늘 이제 엄마랑 일본 여행 마지막 밤입니다. 여기 슈퍼에서 딸기가 있어가지고 딸기를 사왔어요. 맛있는 딸기를 먹어보려고.
맛있다.
나쁘지 않네요. 근데 기대했던 만큼 아닌데.
아, 그래?
응.
아까 그 딸기가 맛있다. 모찌소도
맞아. 자, 이번 여행에서 엄마가 쇼핑한 쇼핑 하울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 장갑이에요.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산 가디건. 엄마가 본인 거는 되게 막 좋은 거 사면서 아빠는 세븐일레븐에서 <laughs> 아빠 선물 장갑을. 아, 패밀리마트. 아빠 좀 좋은 거 하나 사주지. 편의점 장갑 이거 아빠한테 딱이다. 아빠한테 꼭 필요한 거라고. <laughs> 엄마 향수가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엄마 향수 샀고 립스틱 2개, 각종 엽서랑 편지지들을 많이 샀어요. 후지산 모양의 이런 식으로 딱 책상에 꽂아놓는 약간 그런 용도. 칫솔꽂이. 엄마가 스탬프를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이걸 뭐라 그러죠, 엄마? 스탬프 하는 거. 아, 하나 더 추가됐어. 엄마 핸드백. 필통. 이거는 이토야에서 산 조그만 백입니다. 색깔이 예뻐서 샀고 도마예요, 도마. 구두주걱. 굉장히 얇고 가벼워요.
휴대용이?
휴대용. 후리카케. 수면 바지. 진짜 부들부들해요. 이렇게 엄마의 하울 끝.
다음날 조식을 먹으면서 오늘 점심은 엄마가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꼭 먹고 싶은 걸로 먹자고 했더니 엄마가 고베 소고기가 또 먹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갔던 식당 말고 다른 데 가보자고 해서 리뷰가 괜찮은 고베 소고기 식당을 찾아서 갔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그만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때 여행 마지막 날이라 뭔가 나사가 하나 풀렸는지 정신이 딴 데가 있었는지 메뉴판에 21,000엔을 보고 21,000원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먹을 때까지도 아, 이게 21,000원짜리 밥이라고 생각하고 먹은 거죠. 와, 이거 진짜 가성비가 미쳤다 막 이러면서 계속 먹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에 계산서를 보고 한 10초 정적, 이게 뭐지? 그제서야 제가 엔화를 원화로 착각했다는 걸 깨닫고 너무 제 자신이 바보 같더라고요. 물론 엄마와 저 둘 다 너무 맛있게 먹었고 한 끼에 40만 원 못 살 건 아니지만 4만 원이라고 생각하고 40만 원 내는 거랑 처음부터 40만 원인 거 알고 40만 원 내는 건 천지 차이잖아요. 그래도 400만 원이 아닌 게 어딥니까?
고기는 진짜 부드럽다.
그렇게 든든하게 40만 원어치 점심을 소화시키며 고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저녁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해 대전으로 오니 깜깜한 밤이 돼 있었습니다. 엄마가 아빠를 위해 심사숙고 고른 선물을 과연 아빠가 마음에 들어 했을까요?
선물 언박싱 해봐 빨리 아빠.
컵라면이냐?
근데 이 장갑 차에 한 짝이 없잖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요. 봐봐봐, 끼워봐봐.
뭐 내 차인가?
어.
아, 있어? 왜 없어?
아니,
뭐 운전할 때 쓰라고?
아니, 요 차에 여기서 내려갈 때는.
아이, 그것은.
응.
엄마가 아빠 달달한 거 안 먹는다고 <laughs> 짠 거 사왔어. 이게 문어를 뭐 아예 다 이거 한 거라던데.
그냥 튀겼구만.
아니, 짜부 시킨 전병 센베이.
아니, 튀긴 거야. 설탕이 안 들어가서 먹을 만은 하다.
오늘 두 개 먹는 거 보니까 입에 맞나 보네.
엄마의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같이 이뤄가면서 저도 덩달아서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덜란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기다려주시면 금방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뚜이뚜이!